안녕하세요. NH선물 정의현입니다. 선물 옵션에 관심 있으셔서 배우, 배우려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너무 진입하기 어려워요. 많이 어렵죠? 이 한편의 강의로 선물 옵션이 무엇인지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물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여러 가지 정해진 정의로 배우려고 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시를 통해서, 예시를 통해서 오늘은 퓨처, 어, 선물을 퓨처라고 하죠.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 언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선물 예시, 그리고 선물의 보편적인 예시를 들어서 선물의 정의만 딱딱하게 배워서 알 수가 정확히 알 수 없는 것들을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가 이 그림 뭐죠? 골드죠? 금. 자, 누구나, 누구나 금 재테크 한 번씩 해보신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생각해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때, 그때도 선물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알게 모르게 내가 하고 있는 건데 내가 몰랐던 개념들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선물에서는 어떤 개념이 있느냐? 자, 금 재테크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살까? 아니면 팔까? 살까? 팔까? 이 두 가지만 알면 선물에 대한 내용이 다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건 원래 알던 건데 무슨 선물에 대한 의미가 이거 두 개가 딱 끝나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내가 금이 있어요. 금이 있는데 자녀 대학 보낼 때까지 재테크를 해가지고 돈을 벌고 싶어요. 근데 금값이 자녀 대학 보낼 때까지 오른다면 어떻게 할까요? 사겠죠. 사겠죠. 그리고 금이 가격이 내린다면 어떻게 해요? 갖고 있는 것을 팔겠죠. 자, 자, 파는데 왜 재테크가 되죠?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근데 금, 금을 가지고 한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금을 한 뭐 다섯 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한 돈당 이십만 원이다. 그래서 어, 이십만 원 다섯 돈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내가 백만 원의 투자 자금이 있다. 근데 만약에 오를 것 같다. 오를 것 같으면 더 사겠죠. 아니면 어떻게 하죠? 더 사거나 아니면 그냥 보유 물량을 그대로 놔두겠죠. 예? 그러면 더 샀다. 더 샀다고 치면 뭐 한 두 돈, 다섯 돈을 더 샀어요. 그러면 이백만 원이 되겠죠. 이백만 원이 돼서 자녀 대학 보낼 때까지 일정 시점이죠. 일정 시점까지 가격이 이십만 원이던 게 한 돈에 이십만 원이던 게 삼십만 원이 됐어요. 삼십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가진 거는 얼마죠? 열 돈이죠. 열 돈. 열 돈이면 삼십만 원. 한 돈당 삼십만 원이니까 열 돈이니까 어떻게 되죠? 삼백만 원이 되죠. 내가 가지고 있던 금액은 얼마? 이백만 원에서. 그리고 일정 시점인 내 자녀 대학 보낼 때에는 삼백만 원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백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죠. 자, 이 사람은 잘 한 거죠. 자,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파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내가 똑같은 예로 이십만 원 다섯 돈을 백만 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자, 여기에서 잘 들어보세요. 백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금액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얘가 십만 원으로 떨어져요. 십만 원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다섯 돈 그대로니까 얘가 오십만 원이 되죠. 언제? 내 자녀를 대학 보낼 때, 내 자녀를 대학을 보낼 때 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가지고 있었으면, 가지고 있었으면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은 팔아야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 현재 시점, 현재 시점에서 여기 자녀 대학 보내거나 뭐 자녀 대학 보낼 때 시점, 시점에서 얘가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어떻게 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더 추가해서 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산다가 됩니다. 산다, 산다, 산다. 그리고 만약에 가격이 자녀 대학 보낼 때 가격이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판다가 되죠? 판다.
왜 판다? 동물원에 판다 아니고요. 판다. 왜 판다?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격이 떨어져서 그만큼 금액이 줄기 때문에 팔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팔무로 인해서 팔무로 인해서 어떻게 되죠? 팔무로 인해서 아까 현재 시점에서 이십만 원이었던 다섯 돈이 나중 시점에 자녀 대학 보낼 때 얼마가 되죠? 그대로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 백만 원. 맞죠? 판다. 근데 보유, 그냥 보유하고 있으면 가격이 떨어질 걸 알면서도 그냥 보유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십만 원으로 줄어서 다섯 돈이면 오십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오십만 원. 어떻게 되죠? 팔아서 현금 가지고 있던 게 훨씬 플러스가 되었죠. 그러니까 오르면 산다. 내리면 판다. 어, 야, 이거 다 아는 거잖아. 다 아는 거잖아. 예, 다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설명하면 다 아실 거라고 하는 건데요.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선물 언어에 대해서 한번 배우겠습니다. 자, 선물 언어에서는 매수와 매도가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 어, 이런 말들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러면 영어. 영어에서 I'm a student 그럼 뭐라고 하죠? 해석을 하죠. 네, 뜻이 다 있죠. 나는 학생이다. student, 학생. 그쵸? 예, 하나의 그 매개체를 우리는 학생이란 거를 한글로는 학생, student, 미국에서는 그렇게 부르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선물에서는, 선물에서는 매수, 매수, 우리가 쓸 때는 산다. 뭐라고요? 매수는, 매수는 산다. 산다와 똑같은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 매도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 눈치를 채셨죠? 자, 매도는 어떻게 되죠? 매도는 판다가 됩니다. 판다. 자, 그러면 매수는 어떨 때 매수하는 거죠? 선물 매수할 때는 선물 매수는 언제 하는 거죠? 선물 매수는 선물 매수는 장이 오를 것 같을 때, 아니면 기초자산이 가격이 오를 것 같을 때 매수를 합니다. 맞죠? 그리고 매도는 어떨 때 하는 거죠? 기초자산이 가격이 떨어질 것 같을 때 매도를 합니다. 자, 여기 복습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선물 언어, 선물 언어에서 매수는 뭐라고요? 매수는 산다. 매도는 뭐라고요? 판다. 예, 글씨가 조금 못생겼지만 그래도 알아보실 수는 있으시죠? 제가 마우스로 글을 쓰다 보니 예, 이쁘게는 안 나오니까요. 예, 자, 매수는 산다. 매도는 판다. 이것만 개념을 갖고 가시면 예, 정확하게 선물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이건 제가 저만의 제가 생각해낸 그냥 실생활, 고객분들의 그 실생활에서 선물과 접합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일반적으로 선물을 설명을 할 때 어떻게 설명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clears throat> 보시죠. 자, 뭐가 보이나요? 뭐가 보이죠? 배추. 예, 다들 김치 좋아하시죠? 예, 배추. 자, 배추가 보이는데요. 이 배추 여기에서 어느 정도 확정된 수익과 비용을 계획하고 싶은데 누가 이런 말을 생각을 할까요? 어느 정도 확정된 수익과 수익은 이걸 팔므로 인해서 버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되죠? 비용은 이걸 사는 사람이겠죠? 예, 그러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보시죠. 상인 say, 그리고 누구죠? 농부 say. 자, 농부는 어떻죠? 농사를 열심히 지었어요. 농사를 열심히 지었는데 여기에 비료도 주고 뭐 배추씨부터 사야죠. 배추씨도 사고 비료도 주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잡초도 빼주고 인건비도 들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들었을 거예요. 제반 비용이 들었을 텐데, 근데 배추 가격이 폭락을 할지, 폭락을 하면 어떻게 되죠? 폭락이, 폭락을 하면 배추 비용을, 사전 비용을 맞출 수가 없죠. 배추씨며 벌써 돈이 많이 들었는데 일단 이거 이상은 뽑아야 농부도 내년 농사를 계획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계획하는 거는, 계획하는 거는 봄에 뿌려서, 봄에 뿌려서 나중 가을에 수확을 하니까 이 사람은 어때요? 마음이. 농사를 지으면서도 아이고 가격이 올라야 할 텐데, 가격이 올라야 할 텐데, 이런 생각뿐이겠죠? 예? 자, 반대로 상인들은 어떻게 써요? 상인들은 배추값이 오르면 어떻게 해요? 남는 게 없죠? 뭐 이 사람들도 상인도 뭐 유통하는 비용도 들 거고, 예? 뭐 선전하는 비용도 들 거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들 텐데, 여러 가지 비용이 들 텐데 이 사람도 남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세이세이를 보면 농부는 가격이 폭락할지 모르니 미리 팔아놨으면 마음이 편할 것 같고, 상인들은 어때요? 배추값이 오르면, 오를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너무 비싸게 사면 남는 게 없죠. 그러니 가격이 안 올랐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어때요? 둘의, 둘의 니즈가 부합이 되죠? 농부는 가격이 폭락할지 모르고 그러면 안 되니까 상인은 오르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합니다. 자, 농부와 상인이 손에 손을 맞잡고, 너 나중에 이거 잘 길러서 길러서 가을에 수확을 할 때 우리 너 이 정도 하면 너 남겨 먹을 수 있지? 상인도 어, 이 정도 되면 나도 유통하고 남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가격에 이 가격에 체결을 하자. 이렇게 거래를 하는 게 선물은 아니고요. 선물과 같은 비슷한 의미인 선도거래라고 합니다. 요거 지금 선물 공부하시는 분들은 선물 공부하시는 분들은 선도거래에 대해서 많이 보셨죠? 네, 요런 겁니다. 그래서 농부는 뭐예요? 가격이 떨어질 것에 대비해서 대비하고, 상인은 배추값이 오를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거죠. 근데 계약은 언제 한다? 계약은 언제 한다? 계약은 현재 시점. 계약은 현재 시점에서 인수도 물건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주고받는 건 언제? 가을에 옮겨 받기로 약속을 하는 계약이죠.
자, 요거 이해되세요? 음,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선물 거래와 아, 선물 거래와 선도 거래에 대해서 머릿속에 구상적으로 어느 정도 다 머릿속에 들어갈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세한 조금 불편한 내용들은, 불편한 내용들은 이따가 딱딱한 정의를 제가 한 번씩 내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알고 편안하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주시느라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